이것도.
알팽이야?
그럼.
어.
이러니까 멋있다. <laughs> 좋은 수법이야.
저기요, 룰이란 건 없는 건가요?
보여주면 안 돼?
아, 왜? 이것도 볼래?
재밌다. 아, 잠깐!
봤어!
뭐 어때?
근데 한 장밖에 못 봤잖아.
어차피 봤잖아.
방탈출이야?
<laughs> 방탈출 시작하겠습니다.
방탈출을 시작하겠습니다.
땡겨, 땡겨. 밀어.
장을 보러 가는 우리 5명.
아니, 나 아까 전에 너무
<laughs> 추워! 어? 성냥팔이 소녀 같은데요?
성냥 사주세요.
<laughs>
제자리 뛰기. 하, 저.
I'm super shy. 생선 냄새나. 고등어 냄새.
와, 진짜.
한 입만 주세요.
다시 돌아가고 싶은데.
<laughs>
나 이렇게 파는 애 같아.
와, 파인애플.
난
고기랑 같이 구울 거야. 좋아.
아니, 와인 말고 하이볼?
응, 하이볼 더 좋아.
링. 작은 게 없었어. 몇 인분이야, 얘가 고기?
아.
몰라.
모르지? 오빠가 봤어? 다 뭐.
갈비대가 예를 들면 요만한데 이만한 게 한 7, 8개 있어.
어.
<laughs> 너무 많이 갖고 온 것 같긴 한데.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 몇 개 뺐거든.
근데 거기에 붙어 있는 거야?
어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고기가 부족할 수도 있는데 고기 말고 딴 걸 먹자는 거지.
아, 그럼 고기 이거 하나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오빠 다른 거를 우리 더 찾아보자. 어떤 진짜.
브로콜리!
어?
어?
언니 브로콜리 좋아해?
브로콜리 먹고 싶어?
어.
놀랐다. 나 먹긴 해.
언니 혼자 이거 사서 먹어. 안 먹어.
980원밖에 안 해.
브로콜리 구워서 먹으면 맛있잖아.
근데 이거 씻는 거 힘든 거 알지?
아, 그럼 하지 말자.
잘 씻어야 된대.
브로콜리 먹는 사람이 말 안 해. 여기 놔줘.
먹을까?
아, 브로콜리 먹는 사람.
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.
어때, 뭐.
아니, 브로콜리 돈 주고 산다고? 아니, 먹지 마.
까였어, 까였어.
아, 진짜로 먹을 거야, 이거?
난 좋아해.
이거 급식에 나올 때 그냥 그 초장에 찍어 먹는 용도 아니야? 이걸 사서 먹는 사람이 있어?
브로콜리 그거 놔두고 여기 있어. 손질된 거 있어.
손질된 거 얼만데?
3,400.
야, 우리가 해.
아, 이거 다 손질해서 먹을 거야?
아니, 이거 그냥 식초 있지, 오빠?
그렇게까지 해서 먹고 싶어?
식초 있나?
맛있어.
식초에 씻으면 돼.
아니, 그렇게까지 해서 먹고 싶어? 식초까지 해가지고?
근데 좀 괜찮은 거 사자. 언니 볼 수 있어?
아니, 진짜로? 이게 생으로?
이거 좀 괜찮아 보인다.
생으로 먹을 거야?
어, 그래,
어. 아니, 생이 아니라 구워서 먹는 거지.
아, 싫어.
이거 넣어.
아, 나 너무 당황스러워서 앵글 잘 못 잡았어.
먹을 거야?
아니, 아스파라거스.
아스파라거스 맛있어.
여기 있지 않나?
누가 먹어야 돼?
아스파라거스 낱개로 안 파나? 샤인머스켓에.
봐주길 기다리는. 맛있겠다.
어.
아, 맛있겠다.
제주도에서 샀잖아.
샤인머스켓.
샤인머스켓?
아, 이거 와인이랑 먹어.
이건 괜찮나요?
이거는 맛있어. <laughs> 이건 내 취향.
<laughs> 오빠가 과일 잘 봐. 과일만 먹고 살아. 예쁘다.
서사리 피는
조심해.
그렇게 얇게 썬다고?
그래? 그러면은 요 정도? 어때? 됐다.
디스니 왜 틀었어, 언니? 아우, 추워.
아이스 에이지.
아이스 에이지 친구야?
저기 지켜봐 주지 말아줄래?
감시하는 것 같아.
파인애플 한 조각 먹고 싶다.
어? 아니.
또
아, 우리 버섯만 먹다가 죽는 거 아니야?
그래.
아, 나 이 식감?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아.
그래, 내가 너무 많이 자랐다니까.
마라탕 걸 넣자 그러면.
아이고. 내가 한번 잘라보면 안 돼? 그러면?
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 내가 말해줬잖아. 이 친구가 좋겠어, 남자친구가?
찜질방 가는 길.
후강, 생일 후강.
역광이네.
후강, 후강. 역광 아니야, 후강.
채댕이 프로필을 찍으러 오, 가는 길입니다.
하하이.
와, 나 장갑 껴야겠다.
껴, 껴, 껴.
요거는 작년에 오빠가 그 오디션 보고 고생했다고 사준 장갑입니다.
그렇습니다. 27분 30분 일찍.
30분 일찍 도착! 왜 이렇게 일찍 도착해버린 거야? 어? 제이들은 이게 문제야. 어? 이 추운 날씨에 일찍 도착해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카페 가자, 카페. 카페 가자, 카페. 나는 이제 카페 가서 나중에한테 하대 다시 좀 수정 먹고 그러려고 그랬지.
거기서도
이 버스 이. <laughs> 오.
오.
2222번 처음 본다.
그니까. 나 우리 미국 가기 전에 차 번호가 1111이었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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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, 맞다.
Good. 이쪽으로 돌리고 그 눈 기운 그대로 카메라. 오케이.
그렇죠. 어우, 좋았어요. Good. 어우, good. 주머니에 손 한번 살짝 꽂아주시고. 끝. 좋아요. Good. 어우, 좋아요. 너무 좋았어요. 오케이. 자, 됐습니다.
감으면 환하게 빛나는 밤 쉽게.
그러다가 불편할 수 있지만 앉아서 어떻게든 주머니에 손 뻗는 자세 이렇게 찾아보는 거예요. 계속 찾아보면서, 그렇지. 그러면서 카메라도 보고.
아, 감사합니다.
나중에 그냥 올라가?
오빠, 먼저 가. 무서웠어, 방금.
왜?
나 잠깐 봤거든?
어.
보면 안 될 걸 봤어.
뭐길래?
봐봐.
봐봐?
응.
아, 뭐 커다란 게 뿔 달린 애가 있네. 달려들 것 같은 애가.
먼저 가. 나 마법사잖아.
지금까지 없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가? 하고 있어. <laughs>
나 멀리서 싸울게.
알았어. 웃고 있어. 아니, 그래도 나타내. 나타나기만 싸우지.
아, 뭐야, 깜짝이야.
여기 나갈 수는 있지.
못 나가면 <laughs> 나는 여기서 평생.
아니, 포탑 가야지, 포탑 가야지.